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교육 영상 굴 가리비 데이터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저작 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 활용 서비스 순으로 진행됩니다. 본 사업에서 수행한 과제명은 일 다시 육십칠 인공지능 학습용 통합 데이터 굴 가리비 구축이며, 사업기간은 이십일 년 오월부터 이십이 년 이월까지 십 개월간 진행하였으며, 컨소시엄 구성은 데이터 수집 전문 주관기관인 주씨뱅크를 필두로 labeling 전문업체인 데이터메이커, 에이아이 모델 개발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동의대학교, 데이터 획득 장비 개발업체 세라, 데이터 획득 양식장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는 유엔엑스로 구성되어 진행하였습니다. 달성 목표는 굴 가리비 데이터 및 해양 물리 환경 데이터를 활용하여 고성장, 저성장 조건 분류 모델, 정상, 비정상 판별 모델 두 가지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데이터 구축 개요 및 소개에 앞서 먼저 본 데이터를 구축하게 된 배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 양식산업은 지속적인 어가인구 감소 및 해양 환경의 극심한 변화로 인해 어촌 지속 가능성을 위협받고 있으며, 국내 양식 어가에서 사용 중인 양식 장비는 수작업 비율 및 인력의 투입 의존도가 높아 작업 공정의 효율성이 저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최적의 굴, 가리비 성장 조건 데이터 구축을 통해 에이아이 기반 지능형 양식 장비 개발, 데이터 구축 기반 최적 성장 예측 모델 개발, 다양한 해양 환경 변화 및 폐사 문제 예측 시스템을 개발하여 양식 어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활용할 예정입니다. 추진 개요는 데이터 획득 장비 개발, 인프라 구축, 데이터 수집, 데이터 정제 및 검증, 에이아이 모델 개발, 최종 사업화 및 현장 적용을 통한 성과 창출로 진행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집을 위한 시스템 소개입니다. 굴가리비 부착 생물의 부착 여부 및 성장도 분석이 가능한 다중 촬영 부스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하였으며, 해양 물리환경 데이터 수집 시스템을 고성 통영 근해에 설치하여 삼 분을 주기로 수온, 염도, 클로로필, 디오 등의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데이터 구축 세부 추진 프로세스입니다. 데이터 구축 프로세스는 원시 데이터 수집부터 정제, 가공을 거쳐 최종 에이아이 모델 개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원시 데이터 수집부터 보시게 되면 원시 데이터 객체 확보를 위해 양식장에서 굴, 가리비 객체를 확보 후 수집 현장에서 데이터를 수집 진행하며, 해양 물리환경 데이터는 그네에 설치된 수집 시스템을 활용하여 실시간 데이터를 서버로 구축하였습니다.
정제 프로세스입니다. 앞서 원시 이미지 데이터 수집 후 촬영 담당자가 수집된 데이터 파일을 활용하여 오류 및 중복 데이터 정제 작업을 통해 데이터의 정확성을 개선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누락된 데이터는 추가 데이터 수집 일정을 통해 구축 진행하였습니다. 원시 데이터 가공 프로세스입니다. 정제된 데이터를 polygon, bounding box를 통해 각 개체별 부착생물 부착 여부 및 객체 인식을 통한 성장도 분석 가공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에이아이 학습 모델 개발 프로세스입니다. 가공이 완료된 데이터는 에이아이 머신러닝을 통해 학습되며 최종적으로 성장 조건 분류 모델과 정상, 비정상 판별 모델 두 가지로 구축하였습니다. 다음은 저작 도구 활용법에 대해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공 저작 도구는 데이터메이커에서 개발한 툴을 활용하여 객체 인식 및 부착생물 부착 등 polygon, bounding box 가공 작업을 진행할 수 있으며 객체 상세 클래스 지정을 통해 각 개체별 지정 기능 및 작업자 보조 기능을 통한 작업의 효율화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저작 도구 사용 설명서 및 crowdwork 교육 가이드라인을 구축하여 가공 작업 단계에서 작업자가 원활하게 작업이 가능하도록 프로세스를 구축하였으며 온라인 및 오프라인상에서 가공 작업물 공유를 통해 오류를 최소화하고 구축 정확성 고도화를 가능케 합니다. 데이터 학습 방법을 보시게 되면 수집된 이미지를 labeling 시스템을 통해 분류 특성에 따라 객체 인식은 polygon, 부착생물 부착 여부는 bounding box를 활용하여 labeling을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얻은 데이터 가공물은 가공 책임자가 오류 데이터 검수를 실시하여 최종적으로 JSON 파일 형식으로 변환합니다. 데이터 시연을 통해 구축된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학습 과정을 거쳐 최종 개발 목표인 에이아이 모델 결과물로 산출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축된 데이터를 활용하여 Docker 이미지를 학습 툴에 적용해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실시하였으며 가공 처리 단계에서 labeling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Docker 이미지 파일 패키지를 제작하여 Docker Hub에 배포가 가능한 형태로 업로드하였습니다. 해당 영상은 Docker Hub에 업로드된 Docker 이미지를 터미널을 통해 다운 및 실행하여 학습하는 과정입니다.
굴가리비 성장 조건 분류 모델 시연 영상에서는 배포된 Docker 이미지를 활용하여 테스트 데이터를 불러와 테스트를 수행하는 영상입니다. 이를 통해 엠아이오유 구십구 퍼센트의 수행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상 비정상 판별 모델은 구축된 제이피지, JSON 데이터를 Custom Vision을 통해 학습 과정을 거쳐 개발되었습니다. 맥굴이라는 EXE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Custom Vision을 통해 개발된 에이아이 모델을 탑재하였습니다. 해당 영상은 개발된 에이아이 모델을 테스트하는 과정이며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직관적인 유아이 구성으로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활용 서비스 방안 내용입니다. 본 사업에서 구축된 데이터를 활용하여 어민들의 양식 작업 효율 향상 및 지능형 스마트 양식 기반 양식산업 고도화 창출, 정부 및 지자체에 해당 데이터를 공유 및 판매를 통해 사업화할 전망입니다. 추후 과제 종료 후에도 지속적인 데이터 수집을 통해 데이터의 정확성 고도화 및 빅데이터 구축 예정입니다. 해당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요자들에게 양식장의 해양 환경과 굴 가리비의 성장 조건 상관관계 모두를 적용한 사용자 친화적이고 효율적인 웹 앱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